안녕하세요, 공책입니다. 이번 영상은 루저라는 생각에서 벗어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간단히 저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저는 학교 성적이 중간에서 중상 정도 되는 학생이었어요. 학생 정원이 30명이면은 그 중에서 15등에서 잘 맞으면 12등? 이 정도까지 하는 학생이었죠. 성적이 좋지는 않았던 학생이었어요. 신체 조건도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165에 77kg에서 80kg 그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중등도 비만이었는데, 그때 제 친구들이 저를 이제 드워프, 반지의 제왕의 김리라고 놀리기도 했거든요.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땐 참 어렸죠. 그리고 집안 사정도 좋진 않아가지고 제가 살던 집이 서울이었는데, 이제 거기에서 살다 보니까 서울 안에 있는 대학교가 아니고서는 부모님한테 학비부터 시작해서 생활비를 더 추가로 해야 되다 보니까 지방대를 갈 수가 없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서울 안에 있는 대학교를 들어가자 해서 찾아봤더니 이제 서울 야간대학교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지원할 때도 저희 아버지한테 혼났어요. 저희 부모님 세대들은 이 야간대학교라는 것에 대해서 인식이 좋지 않았어요. 약간 야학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사회인들이 이제 학사 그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다닌다라고 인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야간대학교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합격을 하고 나서도 부모님의 그런 표정이 좋지만은 않았어요. 그때의 기억이 정말 썩 좋진 않았는데요. 그리고 저는 되게 모태솔로였습니다. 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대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모태솔로였고, 이런 것들 때문에 저는 굉장히 비교의식과 열등감에 사로잡힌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매사에 비관주의적인 스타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 발생되면 그 상황이 잘 안 풀리면 다 저 때문인 거라고 생각했어요. 다 내가 잘못했다. 그리고 저희가 대학교 들어가면 팀 프로젝트를 하잖아요. 그럼 팀 프로젝트 때 뭐가 안 되면 다 제 탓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루저였죠. 그냥 제가 지금 생각해봐도 사실상 서울의 야간대학교를 들어가거나 제가 신체 조건이 안 좋다거나 모태솔로거나 이게 뭐가 중요합니까? 근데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제가 열등감이 강한 사람이었죠.
근데 제가 이 열등감에서 살짝 벗어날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커뮤니티였어요. 저는 그때 당시에 굉장히 이제 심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굉장히 나약해진 상태였다 보니까 종교를 좀 찾게 됐고, 그 종교 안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고, 뿐만 아니라 저보다 더 우여곡절을 겪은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과 지내다 보니까 이제 제 자신이 굉장히 이제 뭔가 열악하고 뭔가 힘들고 제 상황과 환경이 정말 나쁘다, 그런 사람은 아니었던 거예요. 저만큼 힘들고 저만큼 어려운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커뮤니티들을 발견했고 그 공동체에서 많이 활동을 하면서 제 스스로는 저 자신을 사랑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저를 소중하게 여기고 저에게 이제 이 자존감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저한테는 긍정적인 효과였고, 하지만 그렇다고 뭐 100% 저의 비교의식과 열등감, 비관주의적인 성격이 아예 끝나진 않았어요. 계속 이어졌죠. 예, 그리고 저는 이제 대학 시절에 이제 어떻게 좀 운이 좋아서 이제 저의 이제 사랑스러운 아내를 이제 만나게 되었고, 6년간 교제를 하고 결혼을 골인했습니다. 6년 동안 연애를 했다는 건 여러분들 제가 연애 감각이 있다는 뜻입니다. <laughs> 이렇게 루저였던 제가 이렇게 공동체만 잘 만나도 이렇게 연애도 잘 하고 결혼에 골인까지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저는 이제 결혼을 하고 이제 제가 직장도 다니고 또 결혼도 한 다음에 이제 재테크 공부를 하면서 제 집을 마련을 했고, 현재는 이제 직장을 떠나서 이제 기업가가 되는 게 목표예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보면은 제가 퇴사에 대한 영상도 많이 올렸는데, 제가 지금 퇴사를 하고 이제 저만의 이제 새로운 도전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오는 이야기가 이제 회사에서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고 여러 가지 실천을 하는 사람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다양한 시도를 하고 에너지가 넘친다 라는 이야기를 좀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럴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면 저는 결혼할 때까지만 해도 이 열등감과 비교의식에 사로잡힌 사람이었거든요.
그게 아예 없진 않았어요. 이게 좀 줄어들더라도 아예 없어지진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결혼하기 전에도 굉장히 제 스스로 아, 저는 약간 긍정적인 사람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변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대학을 졸업하기 전에 저희가 취준생 시간을 겪잖아요. 저도 취업 준비를 힘들게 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이제 그 내용도 다음번에 영상에서 좀 다룰 예정인데, 어쨌든 이제 저도 이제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왜 그런가 좀 생각을 해봤더니 그 취준생 시절에 제가 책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이 책을 많이 보면서 기존에 제가 오프라인으로 만날 수 있는 커뮤니티가 조금 제한이 되는 것을 좀 느꼈어요. 뭐 종교적인 이유도 있고, 또 이제 제가 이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시간과 공간 제약이 좀 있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다 보니 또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을 찾기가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 책을 보면서부터 좀 그러한 생각을 벗어날 수 있게 되었어요. 꼭 사람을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그 사람을 알 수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 책의 저자, 그리고 책에서 말하고자 하는 그 생각과 그 의식, 그리고 가치관, 이 저자의 생각을 통해서 제가 배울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에게 있었던 부정적인 생각들을 그 저자들의 가치관, 생활 패턴, 그리고 그들의 인생 계획들을 통해서 정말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 뇌와 제 행동 속에 주입을 시킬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만의 세계관을 벗어날 수 있었어요. 정말 다양한 세계관을 제 몸속에 다 구겨 넣는 듯한 기분? 너무 그런 희열을 느끼면서 정말 책을 읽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이 긍정과 실천, 시도와 에너지, 이거는 이 책을 통해서 좀 비롯된 것 같기도 하고요. 루저라는 생각에서 벗어나는 방법? 그것은 이런 커뮤니티 생활과 이 책을 통해서 바뀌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제 비교 열등, 평범함이라는 그런 제 자신의 스스로를 프레임에 묶어버린 거죠. 그래가지고 이 부분들을 저는 결국 이렇게 책을 통해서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제 해소하게 되었고, 좀 극복하게 되었어요. 저처럼 이렇게 루저 의식 그리고 비교 의식이 좀 강하신 분들이 있다면 책을 보시거나 아니면은 가까운 커뮤니티를 좀 찾아가지고 뭐든지 좋아요. 뭐 운동 커뮤니티도 좋고, 뭐 저처럼 종교 커뮤니티도 좋고, 뭐 책이나 뭐 모임 커뮤니티 같은 데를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이런 좀 비관주의적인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방법에 대해서 잠깐 이제 소개하게 되었고요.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